저 22살인데 결론은 뭘 해야 돼요?
주사 있잖아요. 네, 그런 거만 좀 맞아도요, 그냥 뭐 피부가 반짝반짝해집니다.
어,
안녕하세요. 바노대학 성형학과 반교수입니다. 자, 오늘의 강의 주제는 은솔 학생이 왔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위기의식을 느끼셨나봐. 강의를 들으셔야지.
네.
자, 먼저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아는 얼굴이죠? 이렇게 보시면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버즈죠, 버즈.
아, 네.
네, 가만히 보니까 스토리 1, 2, 3, 4 얼굴이 달라졌어요. 재밌죠? 이게 스토리 3에 나오는 얼굴이고 가장 최근 이게 버전이죠. 근데 뭔가 좀 늙어 보이지 않나요?
너무 많이 작았는데요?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얼굴이 아랫부분이 상대적으로 더 넓어 보이는 거예요. 이 부분이. 네. 얼굴이 처지고 있는 거죠. 이 친구도.
완전 한 머리인데요, 지금 점점?
그렇죠. 얼굴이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죠, 지금.
네.
사람한테 나타나는 변화를 이 캐릭터에도 정확하게 적용을 한 것 같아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타나는 변화는 그 소위 말해서 살, 그러니까 연부 조직이 처지는 현상이 생겨요.
음.
살이 처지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얼굴은 간단해요. 뼈하고 살로 돼 있어요. 그 연부 조직이 강하게 인대 같은 조직으로 딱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볼트 너트로 꽉 조여져 있는 거죠.
어.
근데 나이가 들면 그 볼트 너트가 이렇게 느슨해져요. 그러다 보니 이 살들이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다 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이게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눈이 작아지죠.
아, 안 되는데?
그죠? 네. 얘가 내려가면 팔자주름이 생겨요.
아, 이것도 안 되는데?
네. 그래서 여기 내려가면 얼굴이 버즈처럼 넙대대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두 번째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뭔가 좀 얼굴이 통통하죠? 어릴 때는. 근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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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살이 빠져요.
그럼 볼페임 생기지 않아요?
그렇죠. 무슨 말이냐면 나이가 들어가면서 꺼짐 현상이 생겨요. 이마가 꺼지고 관자놀이가 꺼지고 팔자가 꺼지고 볼이 꺼져요.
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완전 얼굴이.
나이 들어 보이죠. 늙어 보이죠.
네.
마지막은 우리가 말하는 피부의 노화가 진행이 돼요. 이러한 부분들을 잘 수정을 해야지 나이에 비해서 젊어 보이는 그런 인상을 갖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뭘 해야 돼요? 빨리. <laughs>
이거는 일찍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저 22살인데 지금부터 해야 되나요?
벌써 이제 20살이 넘어가면 노화가 진행이 됩니다.
어쩐지 요즘 좀 늙었더라.
이런 말 하면은 정말 저희 같은 사람들은 슬퍼요. 그죠?
20대 초반은 뭘 해야지 나아질까요? 단번에 예뻐지는.
근데 재밌는 거는 20대 초반은 되게 쉬워요. 흔히 말하는 나이 든 사람들이 그냥 하는 물광주사 있잖아요. 네, 그런 것만 좀 맞아도요, 그냥 뭐 피부가 반짝반짝해집니다.
어,
자, 오늘 강의 수업 꼭 복습하고,
복습. 네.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우리 강의할 거 예습해요.
예습, 예습까지야.
자, 다음에 또 보자고.
<laughs>